호떡집에 불이 났나요? 줄을 서시오. 안녕하세요. 반달이와 함께 먹이통을 이용하는 새들을 보러 가실까요? 지난번 미우랑 제가 달아준 새 먹이통이 저기 보입니다. 히히, 멋지다. 노란 망 속에 있는 것은 돼지 비계예요. 새들이 추위를 견디는데 도움을 준대요. 새들이 먹이통을 알아채는 데는 시간이 조금 걸렸어요. 음, 하나둘 관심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조심조심 경계하며 먹이를 물고 재빨리 날아갑니다. 나뭇가지에 앉아 물고 온 먹이를 먹고 있네요. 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아요. 제법 오래 앉아 식사를 즐깁니다. 새들이 지방을 이렇게 좋아하는 줄 몰랐어요. 박새는 여기저기 꼼꼼하게 먹으며 십 분을 넘게 머물기도 합니다. 청딱따구리가 이쪽으로 날아옵니다. 그런데 먹이통과 지방에는 통 관심이 없네요. 딱따구리답게 나무 속 벌레를 찾아 먹습니다. 먹이통을 작은 새들을 위해 양보하는 걸까요? 대인의 풍모가 느껴집니다. 오늘은 특별히 견과류를 잘게 썰어 먹이통에 넣어주었어요. 금방 소문이 났는지 동네 잔치가 벌어졌어요.
동네 큰형 직박구리도 체면 몰수하고 나타났어요. 저기 곤줄박이 좀 보세요. 땅콩 조각을 물고 어디로 날아가나요? 나무뿌리 아래 풀뿌리 흙, 바위 틈에 땅콩 조각을 묻고 있네요. 아, 배불리 먹고 남은 땅콩을 저장하고 있나 봐요. 깜찍한 친구군요. 동고비 이 친구도 심상치 않죠? 나무타기의 명수답게 나무 틈과 구멍에 땅콩을 숨기고 있어요. 속담에 물 들어올 때 노 저으라고 했던가요? 각자 열심히 사는 모습이 참 대견합니다. 요 몇 년 동안 눈 구경하기 힘들었는데 올 겨울엔 눈이 제법 왔지요. 함박눈이 펄펄 내리던 날 눈사람, 아니 눈 반다리를 만들어 봤어요. 새 먹이통에도 소복소복 눈이 쌓입니다. 눈이 오면 새들은 나기 어려울 것 같아요. 먹이통이 한산합니다. 특별 서비스 새 먹이통이 있어도 새들은 늘 먹이 활동에 바쁘답니다. 붉은 머리 오목눈이가 풀숲에 떨어진 풀씨를 찾아 무리지어 몰려다닙니다. 청설모가 먹고 버린 잣나무 열매를 곤줄박이가 샅샅이 뒤지고 있어요. 박새는 낙엽 사이에서 작은 씨앗을 찾았어요. 암자 아래 계곡에는 산새들에게 보시하는 먹이 그릇이 보입니다. 약수터 바위에서 직박구리가 먹는 이것은? 마을 산책로에 걸린 멋진 먹이통에서는 동고비가 여유로이 식사 중이네요. 꽁꽁 언 계곡이 녹기 시작하자 다람쥐 가족이 겨울잠에서 깨어났어요. 까치와 맷비둘기는 벌써부터 둥지를 짓기 시작했어요. 북한산 생태계에서 든든한 허리 역할을 하는 산새 친구들도 봄을 맞을 준비를 합니다. 먹이통을 회수할 시간입니다. 겨울 동안 먹이통 관찰을 하다 보니 새들이 더 친숙하게 느껴집니다.
겨울을 잘 이겨낸 새들이 앞으로 더욱 건강하게 살아가길 응원합니다. 여러분과도 여기서 인사해야겠어요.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